예, 안녕하세요. 아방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사업자 등록하면은 바로 통신 판매업을 신청을 할 건데, 그때 안전구매 서비스 이거를 다운받아서 하려고 하다 보면은 시간이 꽤나 소모되거든요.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전구매 서비스 발급받는 과정 자체가 되게 난관으로 느껴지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그랬던 것 같아요. 되게 귀찮고. 근데 이거를 정말 빨리 안전구매 서비스 발급 없이 통신 판매업 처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그 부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처음에 네이버에서 토스페이먼츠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예, 처음에 나왔던 이 링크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여기 화면이 나오면은 여기 사업자 등록은 이미 했다는 가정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통신판매업 바로 신청, 네, 눌러주시고요. 그럼 화면이 이렇게 되거든요. 통신판매업 신고하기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전체 동의하고 예, 동의 시작 눌러주시고, 이 화면 나왔을 때 확인, 그리고 사업자 등록번호, 회사 이름 눌러주시고 다음, 그리고 신청자 정보, 대표님 성함, 이메일, 그리고 연락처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주민등록번호랑 통신사 해가지고 통신사 인증 하는 화면이 나올 거예요. 인증번호 보내기, 이걸 진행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입력하신 번호로 문자 전송된 인증번호 입력해 주세요. 네, 나올 거고요. 받으신 번호 확인해서 네, 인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판매대금을 입금받을 계좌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여기에 들어가는 계좌는 내가 실제로 쇼핑몰에서 다른 계좌로 받으려고 해도 뭐 크게 상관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어차피 계좌가 딱 지정되어 있는 경우라면은 그냥 그거 쓰시면 되고요. 근데 뭐 크게 차이는 없더라. 이 부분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예, 이렇게 쪼로록 내용 기입한 다음에 다음 눌러줍니다. 네, 여기도 해주시고요. 여기는 이제 비상주 사무실 주소로 그냥 넣어도 상관이 없어요. 저는 비상주 사무실 주소 넣으려고 그냥 사업장 주소와 동일 이렇게 예, 넣어놓고 다음으로 넘어갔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눌러주시고 다음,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이 나왔을 거잖아요. 그거를 피디에프로 다운을 받으셨을 거고 제이피지로 변환을 하신 거를 여기에 첨부를 하시면 됩니다. 제 기억에 아마 여기 피디에프 넣어도 상관없었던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여기서 신청서 작성 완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그 다음 화면으로 예, 통신 판매업 신청한다고 나옵니다. 여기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엔 종합물 다음 네, 이러면 끝입니다. 지금 설명하는데 삼 분에서 사 분? 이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사업자를 여러 개를 하시다 보면은 이게 사실 하는 것마다 안전구매 서비스 발급받는 것 자체가 되게 일이거든요. 크롤링 해가지고 대량으로 상품 업로드 하시는 경우에 네이버는 특히나 안 하실 거기 때문에 시간 절약을 이렇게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서 하나만 더 제가, 어, 팁을 하나 드리면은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 옥션 지마켓 판매자 가입하는 거 엄청 복잡하네요. 나이스 정보에 사업자 팩스로 보내야 된다. 이게 하시는 분들마다 누구나 다 이걸 걸릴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당연히. 근데 이거를 나이스 정보에 이 사업자 팩스로 보내라고 하는데 사실 이럴 필요가 없거든요. 예, 무-, 근데 문제는 이거 신청하면은 이게 또 하루 정도 잡아먹어요. 그래가지고, 어, 애초에 옥션 지마켓 가입하려고 할 때 이걸 하는 게 아니라 사업자 등록증 나오자마자 바로 이거를 신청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게 해놓으면은, 어, 실제 마켓 가입할 때 또 플러스 일 일 뭐 이렇게 될 거 없이 바로 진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사실 되게 간단합니다. 이거, 예, 제가 이거 링크 제 메시지에다가 남겨 놓을 테니까 거기 들어가셔서 나중에, 어, 접속하셔서 하면 되고요. 사업자 등록증 나오면은 그냥 여기 링크 접속하신 다음에 여기 있는 내용들 그냥 다 입력을 하세요. 사업자 등록번호 나왔을 거고, 그리고 여기 등록증명 발급번호 입력 제출이랑 등록증 첨부 파일 제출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이걸로 선택을 하시고요. 그러면은 발급번호 입력하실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 아까 통신판매업 할 때도 사업자 등록증 파일 제출했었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제출해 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뭐 사업자 등록증으로 하면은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다 라고 하는데 크게 차이 없습니다. 제가 이걸 뭐 수십 개 해봤기 때문에 네, 크게 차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동의, 동의, 연락처, 예, 기재해 주시고 제출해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짧은 팁이긴 한데 이거 실제로 쓰시면은 시간 절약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 사업자 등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마켓 가입하는 것 자체가 장벽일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테니까 이것들 활용하셔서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나는 이미 통신 판매업이나 이런 게 다 되어 있는데 주변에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이거 공유해 주셔서 예, 그분들께 알려드리면은 되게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